안녕하세요. 결혼 준비로 바쁜 서른세 살 남자입니다. 올해 결혼을 위해 함께 준비 중인 서른일곱 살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오늘 가방순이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들었습니다. 그동안 결혼식 꽤 많이 다녔는데 가방순이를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어서 몰랐습니다. 신부는 드레스를 입고 있어서 축의대를 패싱하고 직접 주는 돈을 넣을 곳이 없기 때문에 가방순이의 가방에 보관하는 개념이더군요. 물론 핸드폰과 같은 물품도 보관을 해주고요. 문제의 원인은 제목과 동일합니다. 제 친구들의 축의금을 본인의 가방순이에게 전달하면 나중에 정산하기 편하니 그렇게 하라는 여자친구의 적극적인 권유네요. 이유는 나중에 신혼여행지에서 사용하고 싶다 합니다. 제 친구들은 항상 축의대에 축의금 넣고 축의대 앞에 집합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다는 제스처를 취했어요. 싫다고 확실하게 거절 의사를 밝히진 않았는데 친구들은 축의대에 넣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권유를 하길래 기분이 언짢더군요. 더 이상 이모티콘도 쓰고 싶지도 않고 제 입장에서는 왜 제 친구들의 축의금까지 여자친구가 통제하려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축의대에 넣으면 정산에 오래 걸리고 힘들어서 그렇다는데 사실 와닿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불쾌해하실 만한 행동 같아서 더 싫었어요. 하지만 서른일곱 살 여자친구에게 제가 이런 말하면 자존심 상해할까봐 자세히 설명도 못했습니다. 그래도 트러블 만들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알겠다고 했습니다. 가방순이의 사진을 찍어주면 친구들에게 사진 돌리고 이분에게 전달하라고 하겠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왜 본인 친구 얼굴을 넣어 친구들에게 돌리냐는 건데 저는 얼굴을 찍어달라고 한 적은 없거든요. 그냥 사진이라고 언급만 했는데 제가 정신이 나간 것도 아니고 가방순이 얼굴을 왜 제 친구들에게 돌리겠습니까? 당연히 결혼식 당일 친구의 옷차림새라던가 옷사진이라든가 가방순이를 알아볼 수 있을 정도를 요구한 거거든요. 제 친구들은 가방순이가 뭔지도 모르고 당연히 누군지도 모르고 적어도 축의대보다 찾기 쉬워야 하길 바래서 요구를 한 거였어요. 수십, 수백만 원의 돈을 이상한 사람에게 전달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 입장에서는 화나는 거 꾹꾹 참고 결국 못 이겨서 알겠다고까지 했는데 오히려 여자친구가 저에게 미친 듯이 화를 내니 저도 화가 나더군요. 참지 못했습니다. 참고 있던 거 다 터뜨렸어요. 왜 계속 권유를 하는 거냐? 권유가 계속되면 강요고 주장이 계속되면 고집이다. 여자친구는 제가 정확히 싫다고 표현을 안 해서 설득하고 싶었고 그걸 왜 강요로 받아들이냐고 더 화를 냅니다. 제 입장에서는 분명 친구들은 항상 축의대에 넣어왔었고 가방순이에 대해 모른다고 언급을 했어요. 계속. 하지만 이건 정확한 거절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설득을 하고 싶었대요. 저는 저 말도 이해가 안 되다 보니 계속 화를 내게 되더군요. 꼭 싫다고 표현을 해야만 거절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사진을 돌리겠다는 표현이 기분 나빴을 수도 있어요. 이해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이해도 시켜보려 하고 해명도 했는데 제가 더러운 범죄자 놈도 아니고 아, 여러분들이 참으라 하시면 참겠습니다. 사과하라고 하시면 사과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글이라도 써보고 싶었어요. 여자친구를 많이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이 되면 분명 제가 미안하다고 하겠죠. 그 모습을 생각하니 속이 터져서 글이라도 써봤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